그러니까 갈라디아서를 저희 함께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 삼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자유를 얻게 된다는 말씀 지난 두 시간에 걸쳐서 함께 나눴습니다. 이 자유를 얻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고 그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하면 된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믿음으로 은혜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 이야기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걸 다시 본다면 말이죠. 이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거의 훔치다시피 가지고 가서 탕, 탕진하지 않았습니까? 그 죄를 짓고 다시 돌아오는 데 있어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그가 신발을 갈아 신고 올 필요도 없고 옷차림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아버지께 다시 돈을 돌려드리려고 그런 마음을 품고 뭐 일을 할 필요도 없고 그저 있는 거지 같은 그 모습 그대로라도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버지 집에 돌아올 수 있는 아들의 권리요 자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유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복음의 핵심은 이와 같이 우리가 행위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받아들임으로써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주장하게 되는 것은 그래도 내가 뭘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인데요. 그것에 대한 답을 오늘 좀 나누고 또 다음 주에 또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거기에 대한 답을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 사도 바울이 하는 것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먼저 갈라디아 지방의 교인들에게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려서 그 대가로 받은 것인지 아니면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 이렇게 되묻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한번 그냥 방언으로 저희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방언을 받으신 분들도 있고 아, 안 받으신 거나 뭐 못 받으신 분들도 있, 있겠는데요. 뭐 가장 눈에 잘 띄는 거니까 한번 그걸 놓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방언을 받을 때 어떻게 받게 되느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방언을 받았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분들이나 저나 경우를 보더라도 방언 받기 위해서 아, 주님, 제가 이번 일 년 동안 십일조를 해서 만불을 헌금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언 받은 사람은 없어요. 주님, 제가 일 년 동안 주일 한 번도 안 빠지고 꼭 삼십 분 일찍 나와서 교회 청소하고 삼십 분 늦게 나와서 교회 청소하고 하겠습니다. 그 결과로 방언을 받은 분이 없습니다. 보면 그저 간절히 바라는 마음.
하나님, 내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기도하고 싶은데 이 마음이 열리지는 않고 그냥 방언으로 확 터져서 주님께 마음껏 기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렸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임하시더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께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은혜를 받을 때 여러분 뭐 한 것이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것 간절한 마음으로 믿고 바라는 가운데 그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았는데 왜 지금 또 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라는 것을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에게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여기서 먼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요, 저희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공짜로 얻는 것이 의외로 많다는 것을 먼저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교회에서만 받는 은혜만 있는 것 같아서 이걸 아, 어떻게 받아야 되나 막 이렇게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저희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여러분들이 오늘 뭐 생일 당하신 분들이 같이 축하하고 그랬는데, 우리 허옥 집사님 태어나실 때 부모님에게 뭐 해드린 게 있습니까? 허옥 집사님 모르겠어요. 해드리셨는데 워낙 책임감이 강하시니까. 근데 여러분들 중에 태어나면서 말이죠, 말이죠. 아, 우리 어머님의 산고의 고통이 얼마나 크실까? 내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보상하기 위해서 건강보험을 좀 좋은 걸 들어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건강보험 들고 세상에 태어나신 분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 내가 참 우리 어머니가, 어머니 아버지가 날 키우려면 기저귀값, 뭐 우유값, 뭐 대학 이런 거 참 힘들 테니까 하늘나라부터 여러분 적금 들어갖고 나오신 분 있습니까? 적금 통장 갖고 나 태어나신 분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주어진 것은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공짜로 주어졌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 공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이것부터가 벌써 은혜요, 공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말이죠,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여러분 전에 한번 그런 말씀 드렸죠. 우리가 소공동 순두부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뭐 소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그렇는데, 여러분, 소가 자라는데 저희들이 뭐 십 불, 이십 불 내는 것 같고 그 소 한 마리가 자라는데 얼마나 기여를 했겠습니까? 그들에서 나는 풀을 십 불, 이십 불로 키울 수가 있습니까? 그 풀을 자라게 하는 비 십 불, 이십 불로 저희들이 그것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까? 비치는 햇빛? 저희들이 여러분 사실 보면 이 모든 것을 저희들이 공짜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햇빛, 비, 저희들이 숨쉬고 있는 공기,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 숨쉬고 있는 공기 돈 내면서 숨쉬고 계시는 분 계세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저희들에게 공짜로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많은 것을 이미 우리가 은혜로 공짜로 누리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알아채셨겠지만 이렇게 공짜로 받아 누리는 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의 구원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즉 천당 가는 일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천당에 들어갔을 때 천당이 어떻게 생긴지 보신 분 없으시죠? 저도 못 봤습니다. 근데 아마 이런 그, 그, 그 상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천당에 갔을 때 진짜 저희들이 진짜로 놀랄 것 같아요. 진짜로 놀랄. 아, 이런 데가 어떻게 가능한가 놀랄 것 같아요. 여러분, 좋은 예가 될지 모르지만 제가 얼마 전에, 그 몇, 오래 전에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한번 휴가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콜로라도에 가면 목사와 선교사 가족들만을 위해서 이렇게 그, 어, 렌치를 하나 빌려주는 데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잘 꾸며놨습니다. 너무 잘 꾸며놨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너무나 고마워서, 야, 이걸 돈 내고 오려고 그러면 한 이삼천 불 들 텐데, 야, 목사, 그거 어떻게 이삼천 불을 두고 가서 어디 자겠습니까? 근데 그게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비싼 것은 공짜라고 그랬는데 진짜 비싼 것은 공짜예요. 왜? 내가 페이할 능력이 없으니까 공짜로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도 말이죠. 여러분 가서 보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내가 여기를 오려고 세상에서 노력하면 그 내가 노력한 대가, 선한 일을 했든지 뭘 했든지 하나님께 평생을 바친 헌금 액수를 다 모아서 해봐도 만약에 나의 수고와 공로로 천국에 온다 그러면 그 모든 것을 다 합쳐도 일주일이나 있을 수 있을까? 천국에? 그 좋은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일주일이나 뭐 잘해야 한 달이나 있을 수 있을까? 한 달 지나면 뭐 다 채워졌으니까 이제 나가십시오라고 이렇게 쫓겨날 것 같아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가서 열흘, 이 주 밖에 있을 수 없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것을 어떻게 주셨습니까? 공짜로 주셨습니다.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믿기만 하면 올 수 있더라. 여러분, 제가 말이죠, 콜로라도에 그 휴가를 갔더니 그 집이 너무 좋아서 이런 곳에 내가 어떻게 공짜로 머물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집 밖에서 차에서 잤다. 이러면 이런 무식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셨는데, 은혜를 주셨는데 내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잘못된 생각 가운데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되는데, 아멘 하며 들어가면 되는데, 그것을 그 얄팍한 체면 때문에, 얄팍한 자존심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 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율법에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행해도 들어가기가 힘든데, 그러니 얼마나 이게 저주받은 삶입니까? 그렇게 살려고 하면 나의 힘과 능력으로. 탕자에 비해 나오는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그 재산을 다시 갚기 위해서 그 돈을 다시 모아갖고 집으로 오려고 했다 그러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바울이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서 천당을 가보려 했는데 그것이 얼마나 불가능한 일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천국에 가면 아마 깨닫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가 깨달은 것이 이 천국 가는 이 구원은 너무나 엄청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도저히 어떻게 갚고 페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 즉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열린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진짜 비싼 것은요, 값을 치를 수 없는 것입니다. 값을 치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공짜로 주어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그것을 그저 감사함 가운데 받아서 누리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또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고 얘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아시죠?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이 아들을 이삭을 바친 아마 이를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그 참 그 외아들인데 이 아들을 내게 바쳐라 그러니까 아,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막으시고, 아, 내가 이렇게까지 나를 믿고 의지하는 것을 내가 이제 알았다 그러고 축복해 주셨는데요. 근데 거기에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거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십이 장 삼 절에 저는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야, 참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바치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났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번제를 드릴 준비를 다 해갖고 가는데 언제 떠났다고요? 저는 이 귀절에서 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아니, 아들을 바치러 가는데 어떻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갈 수가 있을까? 그 다음날. 근데 그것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 그런 아들을 바칠 만한 그러한 것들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의롭다, 의롭게 여기셨던 것이 아닌가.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치려 했던 그 선한 행위를 하려고 했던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신 것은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시고. 그러니까 아들을 바치는 행위가 있기 한참 전에 아브라함이 의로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믿음으로. 그리고 여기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갈라디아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할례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은혜를 받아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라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뭐라 그러냐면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래도 법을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 특별히 이 할례라는 법이 있는데 옛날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법을 지켜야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 자녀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시작한 겁니다. 이 교리를 듣고서 사람들이 어 그래야 되나? 우리도 그렇게 또 율법을 지켜야 되나? 할례를 받아야 되나? 막 이런 그 혼돈이 있는 가운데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습니다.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셔서 그의 아들, 그때 그 서자였죠, 이스마엘과 그 집안의 모든 남종들, 남자들이 다 아브라함 자신을 포함해서 할례를 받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할례를 언제 받았다고요? 창세기 십칠 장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신 것은 창세기 십오 장입니다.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아들을 바쳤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여긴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 은혜를 믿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의롭다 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집사 장로가 되어서 열심히 교회를 섬겨야 구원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기에 섬기는 거죠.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릴 내용이지만 집사가 되기 이미 오래 전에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얘기합니다. 집사가 뭡니까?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왜? 구원은 우리가 어떤 값을 치르고 얻을 수 있는, 얻을 수 없는 그런 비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천국에 가서 천국문을 들어설 때, 아, 이래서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치를 수 있는 어떤 값으로 여기 올 수 있는 것이 아니었구나라고 확 느껴질 것입니다. 근데 그런 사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도 보여주셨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 마태복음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시는데 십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시니까 하늘문이 쫙 열리면서 비둘기가 쫙 이렇게 비둘기 같은 성령이 내려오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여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요, 이때까지 예수님은 단 한 편의 설교도 말씀하신 것이 없고 단 하나의 기적도 이루신 것이 없습니다. 물방울 하나 포도주로 바꾸신 그런 것이 없습니다.
마귀에게 시험 받으면서 그 시험을 이겨내신 것도 이 세례받은 다음의 일입니다. 무슨 일이냐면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좋은 말씀 하나 한 것도 없고 병자를 고친 것도 없고 누구 감기 걸린 거 하나 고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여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기뻐하는 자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 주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기를 원하셨던 것은 우리가 뭐 거대한 일을 해서, 우리가 뭐 거대한 섬김을 해서, 교회 뭐 큰 일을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짜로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 우리의 인생의 타율이 좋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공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싼 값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에겐 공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우리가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 엄청난 엄청난 선물을 우리가 공짜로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이란 말이 열 번이 나옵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에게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요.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알려면 먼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보면 조금 더 저희들이 이해를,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뭐냐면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자신의 부모가 진짜 자신의 부모인지를 어떻게 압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의 부모인지 어떻게 아십니까? 여러분들 중에 혹시 디엔에이 이런 확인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어요? 내 부모가 확실히 부모인지를 따져보기 위해서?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부모인지를 어떻게 압니까? 우리 부모가 내가 네 부모다 그러니까 믿고 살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금요일에 오시는 박유한 전도사님은 우리가 네 부모다 그러고 믿고 살아왔는데 청소년이 돼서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때 막 혼란이 와서 그러는 가운데 그 믿음의 부모님들이 또 저를 잘 이끌어줘. 아, 이 배로 낳은 부모뿐만 아니라 나를 키워준 부모가 부모구나 라는 그런 믿음 가운데 제가 참 귀한 사역자로 성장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가 부모인지를 어떻게 아십니까?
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믿으신 겁니다. 믿으신 겁니다. 부모가 부모라고 그러니까 살다 보니까 그 믿음이 아, 우리 아버지처럼 내가 또 행동하고 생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 관계 속에서도 가만히 보니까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만드셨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것이 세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저 교인 중에 우버를 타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 한국에서 택시 타고 다니고 그러셨죠? 택시 탈 때 여러분 택시 운전사 백그라운드 체크하고 타신 분 있습니까? 없습니다. 믿고 타죠. 아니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산골에 데리고 와서 나를 칼로 찔러서 땅에 묻을지 어떻게 알고 타셨습니까? 믿고 탄 겁니다. 여러분 교회 친교 와서 친교하실 때마다 남편 보고 이거 먼저 먹어봐 이런 분 계십니까? 자기가 먼저 보고 거품 안 품으면 내가 먹을게 이런 분 없으시죠? 식당 가서 그러는 분 있습니까? 주인 불러다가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거품 무는지 안 무는지 제가 확인하고 먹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분은 없습니다. 우리는 믿고 먹습니다. 믿고 탑니다. 믿고 부모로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는 가운데서 믿고 살아가는 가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근데 믿고 살아가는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알게 됩니다. 아, 택시는 안전하구나. 이 식당은 안전하구나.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믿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만드신 세상, 믿음 가운데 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믿음이 없으면 이 세상에 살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진정 믿음이 없다고 하면 우리는 도저히 이 세상에 사는 것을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믿음 가운데 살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매일 아침 태양이 뜨리라는 믿음 가지고 저희는 밤에 잠자리에 듭니다. 비가 오리라는 믿음, 아무리 가뭄이, 가뭄이 지고 이래도 언젠가는 비가 와서 이 땅을 적시리라는 믿음 가운데 저희는 살아갑니다. 시카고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봄이 오리라는 믿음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씨가 싹이 트리라는 믿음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믿음을 저버리시지 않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의 믿음을 한 번이라도 저버리셨습니까? 한 번이라도 아침에 안 온 적이 있습니까? 한 번이라도 봄이 안 온 적이 있습니까? 한 번이라도 이 땅의 가뭄이 멈추지 않고 비가 내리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믿음도 결코 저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사람도 약속을 지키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믿음으로 의인, 의롭다함을 얻겠다 하신 그 약속, 하나님께서 꼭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창세전부터 그 마음 가운데 품고 이행해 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 사랑의 역사를 한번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부모다 하는 부모의 말을 믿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의지해보라는 것입니다. 햇빛 한 줌, 비 한 방울 만들어낼 수 없는 존재가 그저 돈 몇 푼 쥐고 있다고, 땅 몇 평 가지고 있다고 그 땅에서 풀 한 포기 나게 할 수 없는 그 존재이면서 교만 떨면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니 착각하지 말고 세상을 지으시고 나에게 숨쉬는 자유를 허락해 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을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약속을 의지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한번 온전히 의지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진정 값으로는 도저히 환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무 죽었다 깨어나도 우리의 노력으로는 살 수 없고 우리의 노력으로는 그 가치를 갚을 수 없는, 그렇기 때문에 공짜로 저희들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유, 죽었다 깨어나도 뭐 이거 언제 와서 이걸 갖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공짜로 저에게 주신 겁니다. 내가 내가 치르마, 믿기만 해라, 받아들이기만 해라. 그러면 상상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곳에서 영원한 삶을 누릴 뿐 아니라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움, 때로는 눈물과 아픔 가운데 서게 될지라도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과 세상이 줄 수 없는 풍요로움을 누리게 하는 그 아름다운 삶, 영원한 삶, 그 삶을 살게 해주겠다. 그 약속을 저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근데 아무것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는 나의 구주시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내가 깨끗함을 얻었고, 내가 살 수 없고 내가 얻을 수 없는, 나의 힘으로는 얻을 수 없는 그 풍요로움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그 은혜의 자리에 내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삶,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셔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때로는 조금 이해가 안 되고 때로는 조금 어렵고 힘들지라도 결국 모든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아버지의 집에 마음껏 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자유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간구한, 간구한 것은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삶, 은혜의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값으로 도저히 환산할 수 없는 그분의 은혜를 받아들여 천국 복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